감염을 막기 위해 병원이나 기관 전체를 통째로 봉쇄하는 것을 이른바 코호트 격리라고 하죠. 충북에서 그 첫 번째 사례가 나왔습니다.
충주의 장애인 시설 두 곳이 집단 격리에 들어갔는데 확진 환자가 없는 상태에서 예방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주의 중증 장애인 요양시설 두 곳이 예방적 코호트 격리에 나섰습니다. 오는 22일까지 시설 내 모든 사람이 바깥 출입과 출퇴근을 할 수 없고 보호자도 면회할 수 없습니다. 필요한 물품은 시설 출입문 앞에 관계자들이 두고 가면 가져다 쓰고 있습니다. 확진 환자가 없는데도 예방 차원에서 시설 안 이용자와 직원, 간호 인력까지 212명을 통째로 격리하는 충북 첫 사례입니다.
종사자가 이제 퇴근을 하면 집으로 가서 이제 가족을 만난다든가 타인과의 깊지 못할 그 접촉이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강제성이 없지만 직원 대부분이 예방을 위한 집단 격리에 참여했고 불가피한 직원들은 자택근무나 물품 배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 경기 등 다른 지역에서 예방 차원의 집단 격리가 잇따르면서 방역당국은 이런 시설을 우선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통일 집단 격리를 함으로 인해서 종사자들의 어떤 지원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희 중대본 회의에서 계속해서 논의를 하고 있고.
충북 최대 집단 감염 사례인 괴산군 장연면 오가리에서는 10일 이후 추가 환자가 없습니다. 오가리 전체 주민 205명과 접촉자 30여 명에 대한 검체 검사가 마무리됐는데 음성이 나온 주민들도 자가격리 수준으로 외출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오전 오후 하루 두 차례 전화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열이 난다든지 호흡기 질환이 있다든지 뭐 이런 거 이상 유무 좀 체크하고요.
IBK 기업은행 충주연수원에는 대구 지역 경증 환자와 의료진 250명이 입소했습니다. 제천 청풍 두 곳에 이어 충북 세 번째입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